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사사기 9장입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여룹바알은 기드온의 다른 이름이었죠. 바알이여 네가 스스로 한번 일어나봐라. 그래서 너가 한번 쟁론해봐라. 그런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이라는 거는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그런 뜻이에요. <laughs> 그래서 기드온이 자기 아들에게 준 이름인데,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당신이 우리를 구원했으니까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왕이 되소서 그랬는데, 기드온이 아니다. 내가 너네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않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말해놓고는 이제 왕이 가져야 될 만한 것들을 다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줬습니다. 뭐 금도 주고, 그리고 세 달의 형상도 주게 되었는데, 이 세 달의 형상은 저번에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나서 그 약대 목에 꾸미던 그 세 달의 형상의 장식을 취하니라. 그러니까 미디안 왕이 썼던 그런 장식들이에요. 그래서 왕이 했던 것들을 다 걸치고 그랬던 겁니다. 왕이 입었던 자색 의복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 아들도 일단은 70명이나 있긴 했었는데, 그리고 세겜에 있는 처백에서 아들을 또 낳고 그 이름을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그런 뜻으로 <laughs> 이제 아들에게 줬어요. 그래서 이제 좀 행동은 왕처럼 했습니다. 자기가 말로는 왕이 안 되겠다 그래놓고요. 하나님이 너네를 다스린다 그래놓고 행동이나 뭐 그런 모든 것들은 다 왕이 되고 싶었던 걸 보여주게 되는데요. 근데 어쨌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베푼 은혜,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싸웠는데 그 은혜를 따라서 그의 집에 후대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드온 혼자서 왕이 되고 싶었다, 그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알을 음란하게 위하고 바알브릿을 자기 신으로 삼고 그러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이제 기억에서 이제 잊혀지게 되었죠. 어쨌든 그 일 후에 9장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그 첩의 아들입니다. 세겜 사람이죠. 자기 어머니가 살았던 그 세겜에 가서 이제 말하게 되는 겁니다. 그 어미 형제들에게 말하게 돼요. 야, 너네 좀 생각해봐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너네를 다스리는 거, 그리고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리는 거, 너에게 어떤 것이 나으냐? 또 나는 누구냐? 너네 골육지친이 아니냐? 내가 너네 패밀리다. <laughs> 그러니까 나를 좀 왕으로 만들어달라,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거예요. 야, 우리 형제 아니냐? 그리고 나서 이 바알브릿, 이게 바알의 언약이라는 뜻이었죠. 여기 바알브릿을 신으로 삼았다 그러는데, 이 바알 언약이라는 <laughs> 그 묘에서 그 은 70개를 내어서 그에게 주었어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유를 사서 자기를 쫓게 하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불량배들을 산 거예요. 불량배들을 사고 오브라에 있는 이 아비의 집에 가게 됩니다. 기드온의 집이 되겠죠.
그래서 여룹바알의 아들들 70명을 다 죽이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 말째 아들인 요담은 스스로 숨어서 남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세겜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가서 세겜에 있는 기둥 상수리 나무 아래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은지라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예, 왕으로 진짜로 있게 돼요. 여기 보시면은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3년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왕으로서 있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일이 일어난 다음에 요담이 말하게 되는 거죠. 요담, 혼자 숨어서 살아남은 그 기드온의 말째 아들이 되는 겁니다. 이 자가 살아남아서 결국에는 이런 저주를 하게 돼요. 이것을 보도록 할게요. 저주가 실제로 또 일어나게 돼요. 다음 조금 이따 보면 다 나오게 됩니다. 요담이 이런 말을 해요. 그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소리 높여서 외쳐 그들에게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나를 들으라. 그리하여 하나님이 너희를 들으리라. 그러면서 하루는 나무들이 가서 기름 부어 왕을 삼으려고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의 왕이 되라 했더니 감람나무가 이렇게 말을 하게 되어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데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나무들 위에 요동하리요. 그러니까 내가 왕이 되겠느냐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나무들이 또 무화과나무에게 가서 너는 우리의 왕이 되라 했더니 무화과나무도 나의 단것 나의 아름다운 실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요동하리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나무들이 포도나무에게 가서 너가 우리의 왕이 되라 했더니 비슷한 말을 하게 돼요. 사랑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내 새 술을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요동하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나무들이 이제는 가시나무에게 간 거죠. 그래서 우리의 왕이 되라 그랬더니 가시나무가 말하게 돼. 너희가 참으로 나를 내게 기름을 부어서 너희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렇지 아니하면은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살 것이다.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서 왕으로 삼았는데 너희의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 집을 선대함이냐? 여기 보시는 대로 그 기드온의 집을 선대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나왔었잖아요. 결국엔 기드온 혼자 자기 혼자 막 이렇게 행동은 내가 왕이다 그런 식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말은 물론 나는 너네를 다스리지 않겠다 그랬지만요. 어쨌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좀 후대하지는 않았는데 너네가 이렇게 한 것이 과연 진실함으로 한 것이냐, 나의 집을 그 기드온의 집과 그리고 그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함과 의로움이면은 아비멜렉을 인해서 즐거워할 것이다. 하지만 아비멜렉도 너희를 인해서 즐기려니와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 족속을 사를 것이다. 세겜 사람들과 밀로 족속에서도 불이 나와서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두려워서 도망을 하게 돼요.
그래서 브엘로 가서 거기서 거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은 서로 너네가 싸우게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분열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저주를 하게 된 거죠. 실제로 아비멜렉이 이스라엘 다스린 지 3년이 지났어요. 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렇게 내버려 뒀느냐? 이것은 아마도 하나님이 이 세겜 사람들과 그리고 밀로 사람들에게 그리고 나머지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죠. 결국에는 좀 회개할 기회를 준 게 아닌가, 아비멜렉이 또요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3년 동안 다스리고 있었고 하나님이 드디어 움직이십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신을 보내게 돼요. 그래서 이제 배반을 하게 돼요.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70인에게 행한 포악한 일을 갚되 그 형제를 죽여서 피 흘린 죄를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서 그 형제를 죽이게 한 세겜 사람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피 흘림에 대해서 이제 그 갚으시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세겜 사람들이 산꼭대기 사람들을 매복하게 하고 그 다음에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무릇 길로 지나가는 자들을 다 겁탈하게 하고 이 혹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고하게 되었습니다. 이 방법대로 또 아비멜렉이 그대로 갚게 될 겁니다. 매복하는 방법으로요. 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 형제로 더불어서 세겜에 이르게 되었고요. 그 세겜 사람이 그를 의논하게 되었어요. 의뢰하게 되었어요. 이 포도를 거두다가 밟아서 짜서 연회를 배설하고 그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게 됩니다. 아비멜렉 얘가 누구였냐? 그리고 세겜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왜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 장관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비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왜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리고 아하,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으면은 내가 아비멜렉을 제하였으리라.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되니까 결국에는 이 가알의 말을 듣고서 굉장히 화를 내게 돼요. 이 스불이요. 스불이 누구냐면은 여기 보신 대로 아비멜렉의 장관이 되게 되는 겁니다. 아비멜렉 편이 되겠죠. 그래서 사자가 아비멜렉을 가만히 보내어서 말하게 돼요. 에벨의 아들 가알과 그 형제가 세겜에 이르러 성읍 무리를 충동하여서 당신을 대적하나니 당신은 그 아비멜렉입니다. 아비멜렉은 아비멜렉을 쫓는 백성들로 더불어서 밤에 일어나서 밭에 매복하였다가 이제 그 습격을 해라, 그런 식으로 말하게 되는 거죠. 이 매복 작전을 똑같이 쓰는 거예요. 여기도 매복 작전을 써서 아비멜렉을 대적했었잖아요. 여기도 매복 작전으로 그들을 대적하라 그렇게 말하니까 이제 매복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다 죽이게 되는 거죠. <laughs> 시간이 없어서 이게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 매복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아비멜렉이 그 세겜 사람들을 다 이기게 되고 다 죽여요.
그리고 세겜의 망대 사람들도 망대의 사람들이 이를 듣고서 엘브릿 신당의 그 보장에 들어갔다 그러는데 여기서도 결국에는 사람들이 다 죽고 그렇습니다. 1만 명가량이 죽게 되었습니다. 남녀가요. 그리고 아비멜렉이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데베스에 가게 되는데 데베스에 대해서 진을 치고 그것을 취하였고 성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리고 또 그것을 불사르려고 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 위에 다 위에 있는데요. 그랬더니 한 여인이 맷돌의 윗짝을 아비멜렉 머리 위에다가 내려 던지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두 골이 깨지게 돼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자기의 병기를 잡은 소년을 불러서 말하게 됩니다. 너는 칼로 빼어서 나를 죽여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서 이르기를 그가 여인에게 죽었다 할까 하노라. 그랬더니 소년이 이제 찔르고 죽게 됩니다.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자 돌아가게 되는데 이 70명을 죽이게 된 거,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갚으신 거죠. 그리고 또 세겜 사람들이 모든 악을 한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의 머리 위에 갚으셨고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이렇게 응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사사들이 좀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유명하지 않은 자들인데 어쨌든 다음에 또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